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 만나보는 자동차는 샤오미 에스유 세븐입니다. 샤오미를 얘기하면 항상 여기서 악플들이 달려요. 나오자마자 사고 나는 차고 그거 한 대도 안 팔리는 차, 코너 꺾으려고 하면 그냥 갖다 박는 차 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죠. 근데 실제 결과는 어땠을까? 이 차 처음 목표는 칠만 대를 생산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몇 대였을까? 결과적으로 십사만 대가 판매됐습니다. 거기서 한술 더 떠서 에스유 세븐 맥스에서 그 위에 있는 에스유 세븐 울트라를 만들어서 그걸로 뉘르부르크링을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차의 가격은 무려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일억 육천만 원인데 일만 대가 넘게 계약이 됐다고 하네요. 도대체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까지 잘 팔리는 건지 직접 이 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차가 정말로 뉘르부르크링을 포르쉐보다 월등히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저는 어쨌든 못 믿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유 세븐 울트라의 프로토타입이 올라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가 아니고 이 차의 프로토타입, 생긴 것도 완전히 다릅니다. 뒤에 윙도 완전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 프로토타입의 기록을 이 차의 기록으로 봐선 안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스유 세븐의 울트라의 잠재력, 그리고 그 차를 어떻게 튜닝하면 뉘르부르크링에서 일 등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브랜드다라는 기술력을 보여주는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울트라 같은 경우는 어떤 점이 다르냐? 울트라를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아, 이 배지가 이게 이십사 케이 순금이래요. 와, 이십사 케이라고? 이거 자체를 떼가면은 어떻게 되나? 떼가겠다는 사람 무지하게 많을 것 같은데. 아, 전동으로 열립니다. 지금 프렁크는 전동으로 닫히고 전동으로 열립니다. 이 정도면 돼야죠. 그러니까 중국 자동차 회사들은 원하면 그냥 해버려요. 테슬라 같은 경우 <laughs> 전동 프렁크 왜 안 붙여주는 거예요? 이 차에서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이런 외관이 아닙니다. 에스유 세븐 울트라는 출력이 무려 천오백 마력짜리 자동차입니다. 천 마력짜리 자동차는 어마어마하다고 얘기하는데 그것보다 월등히 빠른 자동차. 그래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시간 이 초, 시속 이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시간 육 초면은 끝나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세상에 어떻게 그런 자동차가 있을 수가 있어. 사실 부가티 시론하고 나란히 달렸을 때 거의 대등한 정도의 자동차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시론에 비하면 십분의 일 가격이니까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동차입니다. 물론 테슬라 모델 S 플래드가 이 초대이기 때문에 이 차와 테슬라는 거의 대등하다. 어떻게 이렇게 똑같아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물리법칙의 한계가 다다랐기 때문에 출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타이어 그립의 한계 때문에 더 빠르게 달릴 수가 없게 돼요. 그리고 또 바뀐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브레이크가 어마어마하게 큰 브레이크가 들어가죠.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는데요. 식스 핀 피스톤을 갖고 있는데 브레이크 그거 그냥 멋만 있고 실제로 별로 그냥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브레이크 시스템은 아카보노입니다. 그러니까 레이스 카에 사용되는 그 브레이크 시스템이에요. 이억짜리 자동차를 만들 거면 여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부품들을 해외에서 가장 좋다는 걸 갖다 붙여서 만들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당연히 훌륭한 브레이크 시스템 갖고 있습니다. 사백삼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직경을 가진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갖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포르쉐였다면 옵션 가격만 이천만 원이 넘겠죠.
그래서 브레이크의 열도 늦게 오르지만 열이 올랐을 때도 천삼백 도까지 문제없이 견뎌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울트라 같은 경우는 다른 컬러하고 상당히 다릅니다. 에스유 세븐 다른 차들은 알록달록 파랗고 오렌지색이고 핑크색이고 이렇잖아요. 근데 울트라만큼은 그렇지 않아요. 정말 점잖습니다. 이 눈에 띄는 막 화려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차는 정말 평생토록 가져가라 라는 느낌으로 질리지 않는 컬러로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어요. 장난감 같은 그런 것들은 더 이상 제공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뒤쪽에 날개는 이런 식으로 가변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반 에스유 세븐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렇게 이 차의 스펙, 출력을 써놓고 있습니다. 이 날개 안을 보면 이런 것들이 보여요. 이 위쪽에만 가변 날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아래쪽에도 가변 날개가 있어요. 그래서 가변 날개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downforce를 더 향상시켜주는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더 중요할 수 있어요. 디티엠 race car를 보면 이 아래쪽으로 날개가 다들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가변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차 윗부분보다 이 차 아래쪽에 더욱더 많은 공기가 밀집되게 되는데 그 공기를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여기다 저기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사실 자동차의 뒷부분 위가 아니라 아래쪽에서 더 저기압을 만들어서 자동차를 이렇게 땅바닥에 들어붙게끔 그라운드 이펙트를 만들어내는 게 이런 downforce를 만들어내는 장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삼백 킬로그램 이상의 downforce를 만들어내서 차가 코너에서 딱 달라붙게끔 만들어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서 이런 식으로 트렁크를 열게 되면 트렁크가 굉장히 실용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했죠. 레이스 카로 만들어졌지만 뒤쪽에 트렁크 공간을 어느 정도 확보해서 어, 실용성도 놓치지 않은 것이 샤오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이스 카인데 전동 트렁크를 갖고 있다. <laughs> 이거 좀 묘하죠. 어, 이런 식으로 위로 열리는 거 굉장히 재밌죠. 이거 옆으로 열리거나 아래로 열리거나 있지만 위로 열리는 차는 드물었던 것 같아요. 근데 위로 열리는 게 좋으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옆으로 이렇게 열리는 경우 주유구일 땐 별 문제가 없는데 이 전기 파워 케이블인 경우는 이쪽으로 열려도 이렇게, 이쪽으로 열려도 이렇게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열리는 게 더욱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퍼포먼스가 어마어마한 자동차인데 여기 위에 보면 라이다가 있잖아요. 엔비디아 오린 칩을 갖고 있기도 하고 여기 후방 카메라 있기도 하고 여기도 또 카메라가 있죠. 이 차 전체에 카메라는 열한 개가 있습니다. 완전 자율주행을 지원하는 자동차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안쪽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이 차는 울트라니까 울트라에 해당되는 것들을 먼저 봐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카본으로 만들어진 것이 울트라의 특징 중에 하나고요. 여기 있는 거, 와, 이건 되게 맥라렌 계기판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계기판입니다. 아주 얇고 레이스 카를 위한 계기만 딱 들어가 있네요. 이 핸들에 가려지지 않는 계기라는 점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또 어, 알피엠에 딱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인상적이네요. 여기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게 하나 있는데 자동차의 최고 퍼포먼스를 아무한테나 맡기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자동차의 출력이 너무 높아. 그래서 최고 출력을 모두가 쓰지 않도록 하는 기능이 필요한데 이 차에 그런 게 있습니다. 이 차는 트랙 모드가 있는데 트랙 모드를 아무나 사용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트랙 모드를 하려면 적어도 자동차를 좀 타보고 인증도 좀 받고 이 사람이 정말 트랙 모드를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 사람이야 라는 합격을 해야 그래야 인증을 해서 트랙 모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아니, 천오백 마력인데 천오백 마력을 아무한테나 그냥 풀어주면 되겠어요? 지금까지 있었던 다른 자동차들도 보면 수백 마력이 넘는 자동차들 사실 어, 사고도 많이 났고, 그러니까 천오백 마력이 됐을 때 사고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좀 능력이 검증된 사람들에게만 이런 출력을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너무나 강력한 자동차가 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실수로 가속 페달을 밟아서 사고 나는 경우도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급발진 방지 장치를 만들어 넣었습니다. 가속 페달을 꾹 밟으면 어 이건 위험한 상황이네 라고 해서 가속 페달을 무력화시키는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샤오미 오에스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운전석에서 이렇게 움직여가면서 이런 것들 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것들을 다 만들잖아요. 샤오미 폰도 있죠, 샤오미 패드도 있죠, 샤오미의 노트북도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세탁기, 오디오, 진공청소기, 없는 게 없어. 샤오미는 그냥 집안에 들어가는 모든 걸 다 만들어요. 이제 자동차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만듭니다. 여기 디스플레이라든지 이 안에 들어가는 오에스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라이팅이라든지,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패드, 이것도 당연히 샤오미죠. 여기 들어가는 모터 샤오미입니다. 배터리 샤오미가 직접 만드는 건 아니겠지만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통해서 샤오미가 그걸 또 패키징을 합니다. 스피커 당연히 샤오미죠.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여기 모듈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라이팅이라든지 무선 스피커라든지 아니면 무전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샤오미 제품들을 갖다 끼워서 계속 이 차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 차 에스유 세븐 울트라 같은 경우는 실제로 퍼포먼스가 얼마나 뛰어난지 저희 지금 운전면허도 땄으니까 조만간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뉘르부르크링에서 그런 속도를 낼 수 있을지, 몇몇 사람들이 우려하는 것처럼 정말로 차가 제대로 달리지도 못하고 코너링이라든지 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 만족스럽지 않은 자동차가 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직접 경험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세상에, 느낌이 제 드림 카였던 닛산 지티알을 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예전 생각이 나요. 스포츠카에 대해서 정말 가슴 뛰고 두근두근하고, 그리고 언젠간 저거 한번 꼭 가져보겠다 라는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거. 지금 여기 자동차 회사들을 보면 그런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중국 자동차 그만큼 젊고 그만큼 다이나믹하고 다양한 것들을 내놓는다고 하지만 샤오미처럼 정말 순수하게 이렇게 스포츠카로 달려가는 메이커는 지금 중국에서도 몇 없어요. 그래서 중국인들이 정말 열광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에스유 세븐에서 끝나는 거 아니죠. 이제 유 세븐도 나오게 되는데 이 에스유브이 형태로 나오는 자동차 어떤 차가 될지, 지금까지 나온 바로는 이거 페라리 푸로산게랑 상당히 <laughs> 비슷한 느낌이 드는 자동차가 된다고 하는데, 아, 요것도 기대가 큽니다. 사실 여기까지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이 차는 그냥 중국에만 있는 차인데 이 차가 뭐가 좋다고 그러세요? 이 차 우리가 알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샤오미는 우리나라의 법인을 새롭게 만들었어요. 물론 자동차 법인은 아닙니다. 가전기기를 위한 법인을 만든 건데요. 어, 그런데 그 법인의 여러 가지 업태 중에 자동차 판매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샤오미가 중국에서 너무나 잘 팔리고 수요에 비해서 생산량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나올 가능성이 지금까지는 없어 보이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확실히 우리나라에도 자동차를 판매하겠다는 의지만큼은, 그 길만큼은 열어놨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샤오미가 우리나라 들어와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스포츠카에 대한 열정, 예전에 우리가 그랬듯이 앞으로도 이런 열정을 계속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